내 인생에 용기가 되어준 한마디. 피라미드를 쌓는 일도 처음엔 돌 하나 나르는 일에서부터 시작된다. 이집트 카이로에 가서 기자 지역에 있는 푸쿠 왕의 피라미드를 본 적이 있습니다. 첫 느낌은 신비 그 자체였습니다. 피라미드가 고대 파라오들의 무덤으로 강력한 왕권을 상징한다든가 인류가 남긴 단일 건축물로서는 가장 규모가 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석조 건물이라든가 하는 점을 생각하기 이전에 강한 신비감에 휩싸였습니다. 푸쿠 왕의 피라미드는 높이 백사십칠 미터로 한 개당 평균 이 점 오 톤 무게의 돌을 이백삼십만 개나 사용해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돌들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옮기고 어떻게 쌓았는지 정말 불가사의합니다. 이는 오늘날의 높이로 친다면 대략 고층 빌딩 사십 층 높이인데 사천오백여 년 전에 어떻게 그런 건축물을 세울 수 있었는지 놀라울 뿐이었습니다. 온 세상이 모두 시간을 두려워하지만 시간은 피라미드를 두려워한다는 어느 고대 문학가의 말이 실감났습니다. 당시엔 무거운 돌을 들어 올릴 도르래가 없어 흙이나 모래나 벽돌로 제방을 쌓고 제방 위로 지렛대나 굴림대를 이용하여 돌을 끌어올리는 방법으로 삼십여 년 동안 성인 남자 십만 명의 노동력이 투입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저는 안내자로부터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무리 높은 피라미드도 처음엔 돌 하나를 갖다 놓는 일부터 시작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큰 일도 작고 보잘것없는 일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보잘것없는 한 줌 흙을 갖다 놓는 것이지만 그 일이 결국에는 산을 이룰 수 있고 처음에는 작은 돌멩이 하나 나른 일이지만 그 일이 결국 피라미드를 쌓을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작은 일부터 쉽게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시작한다는 사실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작은 일부터 시작하는 일입니다. 작은 일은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고 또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어려운 일부터 시작하면 도중에 쉽게 포기할 수도 있고 끝까지 해보기도 전에 자신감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진안 마이산에 가면 입구에 탑사가 있고 탑사 앞에 크고 작은 자연석을 절묘하게 쌓아 올린 원추형 돌탑이 팔십여 개나 있습니다. 돌탑 하나하나마다 쌓아 올린 이의 염원과 정성이 그대로 느껴져 참 아름답습니다. 돌탑을 쌓아 올린 지 백여 년이 지났는데도 허물어지지 않아 사람들이 만불탑이라고 부릅니다. 마이산의 이 돌탑도 실은 누군가 돌 하나를 갖다 놓음으로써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트럭에 돌을 싣고 와 대규모로 한꺼번에 쌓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삶의 모든 일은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작게 시작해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일이 큰 일을 이룹니다. 결국 작은 일이 큰 일입니다. 해야지 해야지 말만 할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높은 산을 오르기 위해서는 산 아래 평지에서부터 첫 발을 떼야 하듯 최고에 도달하고 싶으면 최저에서부터 먼저 시작해야 합니다. 피라미드를 허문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것도 맨 꼭대기에 있는 돌 하나를 드러내는 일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실제로 피라미드의 돌들은 오랜 세월을 거쳐오는 동안 약탈을 당하거나 어떤 시기에는 다른 건물을 짓기 위해 많이 가져다 썼다고 합니다. 그럴 때도 맨 위에 있는 돌 하나를 드러내는 일부터 시작했을 것입니다. 현재 푸쿠왕의 피라미드 꼭지점에는 설치물이 하나 있습니다. 마치 삼각대 위에 막대기를 하나 세워 놓은 듯한 얼핏 보면 피뢰침 같은 것인데 그것은 피라미드의 원래 정상 높이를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 원래 높이는 백삼십육 미터였으나 정상 부분의 돌이 없어져 지금은 백삼십칠 미터이기 때문입니다. 살아가면서 자기만의 피라미드를 쌓아 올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자기만의 꿈이라고 해도 좋고 소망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또 그것을 어쩔 수 없이 드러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삶의 어느 시점에서 꿈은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드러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꿈이라는 피라미드를 쌓는다면 어떻게 쌓을 것이며 허문다면 어떻게 허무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돌 하나를 나르는 일에서부터 먼저 시작됩니다.